초등 5, 6학년 영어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입니다. 자, 능률보카 38과 해보겠습니다. 자, order는요, 순서, order란 뜻이죠. 그래서 ordinary 순서대로 하니까 보통의, 평범한, 통상적인, normal, usual 동의어고요. extraordinary가 반대말이죠. ordinary, 보통의, 평범한, 통상적인. ordinary, 보통의, 평범한, 통상적인. subordinate. subordinate는요, 하위의, 하급의, 부차, 부수적인, 하급자, 하위에 놓다. 하위의 하급의 부수적인, 부차적인 하급자, 무엇을 하위에 놓다. subordinate, 하위의 하급의 부차적인, 부수적인 하급자, 무엇을 하위에 놓다. coordinate, 조직화하다, 조정하다. coordinate, 조직화하다, 조정하다. coordinate, 조직화하다, 조정하다. 자, subordinate는요, 하위에, 그래서 subordinative conjunction 그러면 주절 말고 종속절 할 적에 subordinative 그러고요. coordinative conjunction 그러면 등위 접속사인데요. 문장을 조직화해서 순서대로 놓겠다, 조정하다 이런 뜻으로 그런 뜻, coordinate를 쓰는 거예요. 다시 ordinary, 보통의 평범한 통상적인, subordinate, 하위의 하급의 하급자 하위에 놓다. coordinate, 조직화하다, 조정하다. 자, ori로 가면요. ori, rise, 떠오르다. origin 그러면 기원, 유래, 출신. origin, 기원, 유래, 출신. 계속 보면 orient. 명사로는요, the orient 그러면 동양이란 뜻이고요. 동사로는요, 일정 방향으로 향하게 하다, 적응시키다. Orient, 동향, 향하게 하다, 적응시키다. 그래서 orientation 하면은 예비 교육, 적응시키기 위해서 하는 예비 교육이 오리엔테이션이죠. Par는요, 준비하다, 준비시키다, prepare의 뜻인데 pre는 미리 준비하다, 준비하다, 대비하다, 준비하다, 대비하다. 미래지향적이네요. Apparatus, 기구, 기계, 장치, 조직. 기구, 기계, 장치, 조직. Prepare, 준비하다, 대비하다. Apparatus, 기구, 기계, 조직, 장치. Emperor, 황제, 제왕. 국민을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해놓는 사람이 황제, 제왕이죠. 그래서 emperor, 황제, 제왕. Emperor, 황제, 제왕. Imperial, 제국의, 황제의. Imperial, 제국의, 황제의. Orient, 동향, 향하게 하다, 적응시키다. Prepare, 준비하다, 대비하다. Apparatus, 기구, 기계, 장치, 조직. Emperor, 황제의, 황제, 제왕. Imperial, 제국의, 황제의. Par가 보이는, visible 이런 뜻이 있대요. Apparent, 눈에 보이니까 명백한, apparent, 명백한, evident, obvious. 자, 눈에 보이는 거, 외견상의, 겉모양의, 겉모양만의, 명백한 외견상의 겉모양만의, apparent, 명백한 외견상의 겉모양만의, transparent, transparent, 투명한, 비치는, 명쾌한, 명백한, 이해하기 쉬운. 투명한 유리 같은 거 있죠? transparent, 비치는, 명쾌한, 명백한, 이해하기 쉬운. Transparent, 투명한, 비치는, 명쾌한, 명백한, 이해하기 쉬운. Appear, 처럼 보이다, 인 것 같다, 나타나다, 출현하다, 출현하다. 출현하다는 나타나는 거죠. 출현하다는 방송 같은 데 나타나는 거고. 그죠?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 같다, 나타나다, 출현하다, 출현하다. 자, apparent, 명백한, 겉모습의, 겉모습만의, 외견상의. Transparent, 투명한, 비치는, 명쾌한, 명백한, 이해하기 쉬운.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 같다, 나타나다, 출현하다, 출현하다. Par의 다른 형태로요. 동등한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compare 하면은 함께 동등한. 그래서 비교하다, 견주다, 비유하다. 자, compare 비교하다, 견주다, 비교하다. Compare 비교하다, 견주다, 비교하다, 비유하다. Peer 동사랑 명사랑 있는 단어인데요. 동료, 친구, 필적하는 사람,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 쳐다보다, 응시하다, 자세히 들여보다, 들여다보다 할 적에 peer를 쓰죠. Peer, 동료, 친구, 필적하는 사람, 응시하다, 자세히 들여다보다. Part는요, 부분, portion 이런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partial 그러면은 부분적인 이런 뜻이에요. 부분적인. 부분적이니까 공평하진 않겠죠? 불공평한, 편파적인, 편애하는, 어떤 것을 특히 좋아하는. 부분적인, 불공평한, 편파적인, 편애하는, 어떤 것을 특별히 좋아하는, partial. 부분적인, 불공평한, 편파적인, 편애하는, 어떤 것을 특별히 좋아하는.
Partly 부분적으로, 어느 정도. 발음이 다르죠? 여기선 partial 쉬 발음 나는데요. 이거는 partly 하니까 partially 말고 partly. Partial, partly. Partial 부분적으로 불공평한, 편파적인, 편애하는, 어떤 것을 특별히 좋아하는. Partly 부분적으로, 어느 정도. Particle 소량, 미량, 작은 조각, 소립자. Particle 소량, 미량, 작은 조각, 소립자. Particular 특정한, 특별한, 특유의, 까다로운. Particular 특별한, 특정한, 특유의, 까다로운. Particle 소량, 미량, 소립자, 작은 조각. Particular 특별한, 특별한, 특유의, 특정한, 까다로운. Apart 시간 공간적으로 떨어져 있는, 떨어져 있는, 떨어져, 떨어진, 따로따로, 별개로, 부사나 형용사로 쓰이죠. Apart 떨어진, 떨어져, 따로따로, 별개로. Apart 떨어진, 떨어져, 따로따로, 별개로. Portion 부분, 음식의 1인분, 몫이나 할당. Portion 부분, 1인분, 몫 할당. Portion. Proportion 비율, 균형, 조화. 비율, 균형, 조화. Proportion 비율, 균형, 조화. Particle 소량, 미량, 작은 조각, 소립자. Particular 특정한, 특별한, 특유의, 까다로운. Apart 떨어져, 떨어진, 따로따로의 별개로. Portion 부분, 1인분, 몫할당. Proportion 비율, 균형, 조화. 비율, 균형, 조화. 됐습니다. 비율, 균형, 조화. 그러면 우리는 36과부터 move, 움직이다, 이동하다, 이주하다, 진행하다, 감동시키다, 이동, 이주, 움직임, 조치, 행동. motive, 동기, 자극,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emotion, 감정, 정서. promote, 장려하다, 촉진하다, 승진시키다, 홍보하다. remote, 먼, 원격의, 희박한. moment, 순간, 찰나, 때, 시기. mob, 군중, 폭도, 떼. 커뮤니티, 공동체, 사회, 단체, 모임, 커뮤니티. Communism, 공산주의. Communicate, 알리다, 전달하다, 의사소통하다. Common, 일반적인, 보통의, 공통의, 공통점. Mutual, 상호간의, 서로의, 공통의. Commute, 통근하다, 통근시간, 통학시간. Native, 출생지의 원주민, 본토박이, 타고난, 천부적인. Nation, 국가, 나라, 민족, 국민. Nature, 자연, 천성, 성질, 특성. Innate, 타고난, 선천적인, 천성의. Negative, 부정의, 반대의, 소극적인, 음수의, 음극의, 음성의. Deny, 부인하다, 거절하다. Neutral, 중립의, 중간의, 중립. Norm, 생각, 기준, 아니죠. Norm이 기준, 표준, 정상. Enormous, 거대한, 엄청나게 큰, 막대한. 노트, 메모, 짧은 편지, 주석, 기록, 주목하다, 언급하다. Notice, 알리다, 공고하다, 공고, notice, 통지, 주목.
Notify, 통지하다, 통보하다, 알리다. Notion, 개념, 생각, 의견. Announce, announce, 발표하다, 알리다. Pronounce, 발음하다, 선고하다, 선언하다. Novel, 소설, 새로운, 기발한. Innovate, 혁신하다, 쇄신하다. Renew, 갱신하다, 연장하다, 재개하다. Nutrition, 영양분. Nourish, 기르다, 영양분을 주다, 육성하다, 조성하다. Nurse, 간호사, 유모, 간호하다, 돌보다. Melody, 멜로디, 선율, 가락. Comedy, 희극, 희극적인 사건. Tragedy, 비극, 비극적인 사건. Operate, 운영하다, 영업하다, 수술하다, 작동시키다. Cooperate, 협력하다, 협동하다, 협조하다. 옵션, 선택권, 선택, 선택 과목. Adopt, 입양하다, 양자로 삼다, 채택하다. Opinion, 의견, 생각, 견해. Ordinary, 보통의, 평범한, 통상적인. Subordinate, 하위의, 하급자, 하위에 두다, 부차적인. Coordinate, 조직화하다, 조정하다. Origin, 기원, 유래, 출신. Orient, 동양에, 뭐뭐를 향하게 하다, 적응시키다. Prepare, 준비하다, 대비하다. Apparatus, 기구, 기계, 장치, 조직. Emperor, 황제, 제왕. Imperial, 제국의, 황제의. Apparent, 명백한, 겉모습만의, 외견상의. Transparent, 투명한, 비추다, 명쾌한, 명백한, 이해하기 쉬운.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와 같은 것 같다, 나타나다, 출현하다, 출현하다. Compare, 비교하다, 비유하다, 견주다. Peer, 동료, 응시하다, 유심히 살펴보다. Partial, 부분적인, 불공평한, 편파적인, 편애하는.
Partly, 부분적으로 어느 정도. Particle, 소량, 소립자, 미립자, 작은 조각. Particular, 특정한, 특별한, 특유의, 까다로운. Apart, 떨어진, 떨어져 있는, 별개의, 따로따로의. Portion, 부분, 할당, 몫, 1인분. Proportion, 비율, 균형, 조화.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래서 39과에서 다시 보기로 하고요. 38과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든로우 선생님이었습니다.